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 진리로 인도한다. 예수로 인도한다. 말씀으로 인도한다. 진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신 방법이다. 음성으로 들리시던 진리가 구약이요. 눈으로 보는 진리가 예수요. 우리 영혼 속에 역사하시는 진리가 성령이시다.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어 병 고치시고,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놓으셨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법정 판결문과 같다. 최고의 권위로 인정함이 신앙이다. 하나님은 심판자시요. 우리는 하나님의 법정에 나온 증인이다. 마귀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참소하여 죄값인 사망을 선고하도록 주장한다. 마귀는 예수의 죽음을 예수의 죄라고 주장한다. 증인은 법정 용어다. 우리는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을 대신하셨음을 주장하여야 한다. 이것이 믿음이다. 예수가 무죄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사실을 증언하는 것이 믿음이다. 예수를 부인하면 나를 위하여 죽은 분이 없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